필요하다. 아, 이렇게 검토 의견을 좀 주셨거든요. 이 부분을 저기 해서 그냥 행감에서 끝나고 그냥 끝나고 나면 다시 또 원점이 그러면 아무 소용이 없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지속 가능성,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의 그 교육을 어, 가리킬 수 있는 그 힘을 한, 한쪽으로 모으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이 부분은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혹시 교육장님들 말씀하실 교육장님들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죠.
서산교육장 김지용입니다.
네네.
그 우선 우리 교육청의 특수교육지원센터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 서산 지역에 그 소규모 학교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면 특수교과가 그 하나씩 파견이 돼야 되는데 각 학교 조그만 학교마다 학생이 한 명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 학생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그 특수선생님이 하나 배치가 되는데 안 되다 보니까 순회교사로 운영하는데 그 조그만 그 학교마다 순회교사를 특수 예를 들면 어떤 서산초등학교가 그 저쪽 음암에 있는 학교로 간다. 예를 들면 먼 곳에 그러면 순회교사 운영하는 운영교에서 굉장히 싫어해요. 그래서 특수교육지원센터에서 이거를 그 같이 데리고 통합 운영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효율적으로 지금 운영하는 그런 형태고요.
음.
그다음에 학교 지원센터 같은 경우도 사실은 그 예를 들면 운동장 정비 사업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그다음에 기간제 교사 채용하는데 시골 같은 경우는 정말 힘들거든요. 그래서 채용을 이렇게 이걸 일괄적으로 좀 도와주면은 어, 소규모 학교에 상당히 편하게 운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센터들이 그 필요에 의해서 그다음에 교육부에서 이제 교육부의 그 지침에 의해서 어, 생겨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사실 이천 년대 초반에 의원님께서 그 근무하실 때만 하더라도 어, 위센터라든가 이런 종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늘어나고 있는 거는 어, 교육부의 어떤 그 지침에 의해서 그 배정 그, 그런 센터들을 어, 설치해라 그런 예, 것에 의해서 지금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 센터들이 그 학교의 현재 그 만족도를 높이고 있다는 상황은 시골 지역은 확실합니다. 물론 어, 천안이라든가 대, 대도시 같은 경우 조금 어, 중소규모 이상의 도시에서는 그 좀, 어, 필요가 없을지 몰라도 사실 시골 지역에는 상당히 필요한 편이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게 이제 교육부 지침상에서 내려와서 하는 거구만요. 이게 그런 부분도 많이 있고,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저출생으로 학생 인구가 이제 계속 감소하다 보니 이런 것들이 이제 소수 아이들도 이렇게 가리키는 차원에서 이제 센터를 이렇게 운영한다 말씀이시죠? 네, 그렇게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질문을 드리면, 오전에 그 저 신하철 위원님이 <clears throat> 질문하셨던 고교 학점제 있잖아요.
고교 학점제가 지금 문제가 많이 있잖아요. 제가 지난번에 불당고등학교도 한번 가봤었거든요. 근데 학교 자퇴하는 애들이 많더라고요. 일 학년 때. 일 학년 애들 굉장히 많아요. 그 특히 그 불당고등학교 거기 보면은 천안의 불당고등학교 우수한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중도에 하차하고, 그런데 걔들 하차하게 되면 정부에서 그걸 지금 담아낼 수 있는 저기가 아무것도 없어요. 법적으로. 그런 부분도 있는데, 여기 지금 고교 학점제 아까 오전에 말씀하셨듯이 그 학부모님들도 굉장히 불안감 있는 부분도 있고, 학생들이 실제적으로 자기들이 들어야 될 그 교과목을 못 듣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혹시 교육장님들이 지금 생각하고 계시는 아이디어가 있으신지요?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홍성교육장 임광순입니다.
네네.
그 고교학점제 운영과 관련돼서는 제가 관내 학교에 운영되는 상황을 점검도 했었고 또 선생님을 만나서 또 의견도 들었고 또 거의 참가한 아이들도 들었습니다. 다만 이제 지금은 이제 어떤 그 아이들이 요청하는 이제 그런 과목을 개설하는 그런 문제, 특히 이제 교사와 학생들의 의견을 들었을 때 이런 문제 쪽에서 교사들이 예를 들면 과학이다 그러면 과학과 관련돼서 어 학교에서 어떤 그 특정 선생님한테 몇 개의 과목을 요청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구과학만 담당하는 것이 아니고 그 이외에 관련되는 뭐 세 과목, 네 과목을 아이들이 요청에 의해서 담당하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상당히 힘들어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선생님은 그것만 담당하고 나머지는 뭐 전공이 아닌 선생님들도 담당하는 그런 문제점이 있어서 학생들도 이 고교학점제의 취지에 대해서 상당히 의문을 품는 경우도 있고, 또 혹시 또 그 과목을 잘못 선택했을 때 자기들의 진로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는 그런 막연한 불안감, 이런 것들이 많이 작용하고, 그리고 또 이제 그 시험을 어떤 객관적인 측면이 아니고 어 선택 과목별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시험 그 문제 수준에 따라서 이제 등급이 결정되다 보니까 타 그 과목과의 어떤 그 뭐 형평성 이런 것들도 얘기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제 시간표도 그렇죠. 시간표 조정의 어려움. 물론 이제 이건 이제 학교 내에서 학교 내에서 이루어지는 이제 고교학점제입니다. 다만 이제 학교 간의 고교학점제는 사실상 이제 천안이나 아산 정도 이 학교가 인근에 있는 학교는 가능하겠지만, 저희 이제 시골 같은 경우는 학교 간의 이제 그, 그 고교학점제 운영은 사실상 어렵고요. 그런 것들을 그, 어, 어느 정도 보완하기 위해서 이제 온라인 학교를 통해서 지금 현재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직접 운영한 것이 이제 지역 연계 공동교육과정, 즉 저희 지원청에서 주관이 돼서 하는 그 연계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홍주고등학교나 홍성고등학교 그리고 드론항공고 이런 그 학교에 개설을 하고, 어, 이건 일과 후, 후에 개설한 저기 하는 거예요. 방과 후에. 그래서 그거를 개설해서 아이들이 수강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이동거리가 길다 보니까 아이들은 이제 학교가 끝난 다음에 와야 되거든요. 일과 시간을 못 하니까 이동거리가 길다 보니까 이동상의 문제점 이런 것들 때문에 좀 어려워하고 있고, 또 음, 이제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이 과목에 대한 최소 성취 수준 이제 보장 제도로 인해서 지금 현재 이제 사십 퍼센트를 이제 성취하지 못하게 되면 그에 보정 프로그램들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리고 또 방과 후에 그 아이들이 또 지도를 해야 되고, 그렇지만 물론 수동은 없습니다. 이제 그런 문제점에 대해서 어려움을 토로하고 있어서 아마 어제 언론을 보니까 내년에는 이제 그거에 대해서 뭐 출석을 어, 완료했을 경우 우리 인정해준다라든지 뭐 이런 그 개선 방안을 좀 안을 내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문제점을 저희들은 이제 현장에서 듣고 있고 그런 것들을 이제 그 종합해서 이제 도교육청 담당자한테 의견을 그 제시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추가, 추가적으로 제가 좀 말씀드려도 될까요?
감사하고요. 네, 저기 저 나머지 교육장님들도 생각하고 계시는 아이디어 한 말씀씩 생각하고 계시는.
예, 예. 어, 서산교육지원청에서는 그 참학력 교육과정 현장 지원단을 운영하고 있고요.
예.
그 진로 지도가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학생들 진로 지도를 해서 학부모들 교육을 하는 학부모 지원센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부모 지원센터에서 그 계속적으로 학부모들에 대한 고교 학점제뿐만 아니라 학생들 진로를 하기 위해 어떤 그 어떤 교과 개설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 매달 그 거기서 하고 있거든요. 매달 하고 있고 또 그러다 보니까 학부모님들이 참여율이 굉장히 높, 높습니다. 그리고 또 그 서산의 그 지역사회 교육협의회라는 단체가 있는데요. 거기서 이제 어 진로직업센터를 운영을 해가지고 그 해마다 이제 꿈이릉 한마당에서 그런 각종 그 교육과정을 학교별로 고등학교별로 그 교육과정 이거를 운영하는 방법들, 그다음에 과목별 이런 것들을 그 부스를 설치해가지고 학생들이 찾아다녀가면서 그 이 교과목을 선택하는 요령, 또 진로를 어, 선택하는 능력들을 키울 수 있도록 어, 각종 지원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이제 여쭤본 게, 저 임광섭 교육장님은, 임광섭 교육장님은 이제 그 지금 어, 고교학점제
예.
예.
거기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제가 질문을 드린 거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좀 <laughs> 말씀을 부탁드렸는데, 고교학점제를 지금 보완할 수 있는 거를 교육장님 차원에서 생각하고 계신 아이디어가 있으시면 같이 공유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의도에서 말씀을 좀 드린 거거든요.
예. 예. 제가 봤을 때
지금 현재 생각하고 계신 거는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고교학점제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인식 확산이 중요하다.
아, 그러세요? 예.
학생들이 어, 상당히 아직까지는 진로 선택에 대한 어떤 고민들을 좀 덜하고 있고, 어, 우리 아이들한테 희망을 물어봐도 사실은 자기 희망에 대해서 그 대답을 하는 학생들이 십 퍼센트 정도밖에 사실은 안 됩니다. 거의 어, 너 네 희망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거의 대답하는 학생들이 많지 않습니다.
음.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확보하기 위해서 우선 진로를 명확하게 이렇게 결정 어느 정도 그 진로 정치를 해주는 것이 무엇보다 더 중요하다는 측면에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학부모 교육과 또 어, 지역의 진로 지원센터, 진로 직업 지원센터에서 그런 학생들 교육을 통해서 학생들의 그 진로를 어, 정치해주는 그런 역할들을 지금 수행하고 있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아, 예, 근데 그 지금 현재 고교학점제의 핵심은 아이들이 선택하고 있는 교과서가 있는데 그것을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그걸 채워주지 못하는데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거기에 대한 어떻게 이제 보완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지금 교육장님들이시니까 각 지역의 수장님들이시잖아요. 그러니까 교육장님들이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를 이제 말씀을 했고 이제 그 이제 그런 차원에서 이제 말씀을 해주셨고요.
예, 고등교육장.
예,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오한균 그 저기 교육장님 말씀.
네, 서천교육장 오한길입니다. 저희 서천에서 파악한 바로는 이게 저희 서천 같은 경우는 이제 소규모 이제 고등학교다 보니까 아, 과목 개설에 큰 영향 차이가 난다라고 하는 그런 어려움을 많이 토로를 하더라고요. 아산이나 천안같이 학교가 대규모고 예를 들면 교사 수가 그래도 많으면 그래도 어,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개설 과목이 더 많을 텐데 우리 서천 같은 경우는 이제 소규모 이제 고등학교다 보니까 이런 어, 과목 개설에 영향 차이가 많이 난다.
예.
그래서 핵심적으로 말씀드리면 일단 교사 증원이 조금 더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사실 그래가지고 현재로서는 한 선생님이 여러 개의 과목을 이렇게 개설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맞는 어, 그런 또 어, 현실이라 굉장히 어려움이 크다라고 하는 그런 불만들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학점제형 그런 공간 어, 구축도 아직도 그래도 미흡하다. 그래서 어, 지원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 그리고 또 어, 도시권 같은 경우는 인근의 대학이나 이와 같은 뭐 연구기관이나 이렇게 풍족하게 있는데 우리 어, 서천 같은 경우는 이와 같은 어, 기관이나 대학이 워낙 부족하다 보니까 또 어, 주로 이제 어, 온라인 이렇게 어, 공동 교육 과정에 이렇게 의존하는 그런 현실이다라고 하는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예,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조금 이따가 저 한태희 교육장님 말씀하고 제가 생각하는 아이디어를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예, 말씀해 주시죠.
예, 고등교육장 한태희입니다.
고교학점제의 가장 주된 목적이 그 학생에게 맞는 교육과정을 제공한다는 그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과정에서 학, 교과 과목 선택하는 데 어려움이 있고 또 학교에서는 그걸 어, 학생에게 막 맞춤형으로 제공하는 거에 또 어려움이 있어서 다양한 의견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요. 어, 그 교과 교실제 운영을 좀 더 활성화시키고 그 시설을 좀 더 할 수 있도록 편의 제공이 되고 그 바탕 위에 공동교육 과정이라든지 또 온라인 학교 어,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 현재 충남에서는 온라인 학교가 한 군데가 지금 어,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그런 것들이 좀 어, 그 이렇게 수용 범위를 좀 더 넓혀서 어, 각 고등학교에서 어, 교과를 선택한 학생들이 어, 자유롭게 자기가 선택한 과목을 어, 이렇게 수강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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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이상.
지금 교육장님들이 생각하고 계시는 어, 그런 아이디어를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생각하는 제 나름대로의 아이디어를 말씀을 좀 드리면요. 지금 이제 온라인이 굉장히 학생들도 온라인 기반으로 다양하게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아까 이제 그 저기 오광균 교육장님 같은 경우는 이제 선생님들이 부족하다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만약에 지역교육청 어느 한 지역교육청에서 안 되면 이웃 지역교육청에 있는 선생님들하고도 같이 이거를 해서 온라인 시스템을 뭐 예를 들어서 줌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통해 가서 아이들 하게 되면 그런 것들을 시스템에 대한 그러한 그 설계를 가지고 그거를 구현하려고 이렇게 해보면 그런 것들도 하나의 노력으로 좀 필요하지 않는가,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고교학점제의 핵심은 아이들이 정말로 원하는 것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어떻게 마련할 수가 있을까, 그게 저는 핵심이라고 보거든요. 그것은 꼭 지역교육청에만 한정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충남에도 하나의 온라인 학교가 지금 운영되고 있는데요. 이, 이, 이웃한 지역교육청하고 같이 연계해서 운영을 한다든가, 저는 그런 노력들이 좀 필요하지 않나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첫 번째 질문 마치겠습니다.
네, 유성재 의원님. 어, 혹시 뭐 하실 말씀 있으셔서 말씀하신 건가요? 네, 말씀하십시오.
아, 예, 저기, 예, 정동교과장 김홍재입니다.
예.
고교학점제에도 말씀드리고 좋은 말씀 해주셨기 때문에 몇 가지 덧붙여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의원님이 말씀하신 그 타 시도와의 협의, 모든 교과목을 한 시도에서 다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아니, 타시도가 아니라 타 유 지역교육청.
예, 예.
예.
예, 다른 타시도와의 공유는 저희들이 가능하고요. 저희들이 좀 더 넓은 방향으로 교육부하고 타시도에서 하고 있는 다른 교과, 예를 들면 뭐 생명과학에 좀 더 그런 것까지도 이제 교육부에다 요청을 한 상태에서 좀 더 많은 과목을 공유할 수 있도록 이렇게 요청을 한 상태라 의원님 말씀 잘 이렇게 정책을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학교, 충남 온라인 학교는 내년에 다섯 명을 증원하는 것으로 해서 좀 더 어, 과목을 선택하도록 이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유성재 의원님께서 어, 교육지원청 산하에 센터가 증가하는 이유에 대해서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이 센터 증가가 우리 교육장님들께서는 효율적인 교육을 위해서 필요하다. 그리고 잘 운영이 되고 있다. 이런 취지의 말씀을 해주셨고, 또 유성재 의원님께서는 질의하시는 취지는 어, 이 센터가 학교 교육이 어떤 방기가 되는 어, 그런 것이 돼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우려의 말씀도 해주셨고, 또 이 센터가 어떤 교육력이 분산이 돼서 그로 인해서 또 고-, 어, 교육의 공백이 생기는 이러한 부분도 우리가 우려가 된다. 의원의 측면, 의원님의 입장에서는 그런 말씀도 해주셨기 때문에 앞으로 센터의 기능이 정말로 그 유사한 기능이 계속 뭐 반복돼서 센터를 만든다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분명히 지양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어, 교육장님들께서 말씀하시는 정말로 교육적으로 효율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센터를 운영한다라고 하는 그런 소신을 가지고 센터를 잘 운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교 학점제에 대해서 말씀을 해 주셨는데요. 어, 중도 하차하는 학생들이 많다 이렇게 포문을 여셨어요. 근데 교육장님들께서 어, 답변의 말씀은 그겁니다. 이 고교 학점제가 우리 충청남도의 학생들한테 불이익이기 때문에 이거를 중지해야 된다라고 우리가 뜻을 모아서 교육부에 이걸 전달해야 된다라고 하시는 말씀은 아무것도 없으셨어요. 그냥 우리한테 불리하고 어, 설사 우리 충청남도 학생들이 이 고교 학점제에 마루타가 될지언정 그냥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어, 보완해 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쪽으로 말씀하셨는데 저는 반대입니다. 예. 왜 반대냐면은 분명히 이거는 도시 학생과 지방 학생과의 불이익이 있습니다. 왜 우리 지방 학생들이 이 교육부가 하는 정책에 있어서 불이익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육 관계자분들께서 아무 말씀도 안 하십니까? 목소리를 내셔야죠. 아, 교육청, 어, 교육지원장 여러분들께서 교육감님하고 대화의 시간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 고교 학점제 우리 따라가지 말아야 된다. 어, 교육감님께서 시도 교육감 회의할 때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이 고교 학점제를 더 미뤄야 된다. 이렇게 제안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 학생들 마루타로 만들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뭐, 어, 과목 개설도 어렵고 또 과목을 개설하기가 어려우니까 뭐 결국 선생님 수급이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질 좋은 이런 고교 학점제 수업도 못 듣는 이런 형국에서 우리 충청남도 교육이 저는 너무나 미온적인 어, 대처를 고교 학점제에서는 하고 있다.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기 때문에 이 부분도 뭐 우리 추후에 교육장님들과 함께 한번 논의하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그 교육위원회 그 십칠 개 광역 중에서도 몇 개 광역의 교육위원회 위원장들은 서로 통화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성명서를 발표하고 고교 학점제 어, 보류하라, 이렇게까지 이야기가 지금 진도가 나가고 있었던 중에 지금 행감을 하고 있는데 저희 교육위원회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치적인 그런 입장에 있어서 심도 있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고 다음에 우리 김용규 의원님께서 어, 질의해 주시겠습니다.